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아이다에서 라다메스를 맡은 최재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공연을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뮤지컬 아이다 6번째 시즌이 끝났습니다. 사실 지난 시즌 이후에 다시 돌아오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유 덕분에 다시 기회를 얻게 돼서 이렇게 극장에 올라갈 수 있었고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서 아무런 사고 없이 한 번의 멈춤 없이 공연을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는 저희가 아이다 누적 관객 100만 관객을 돌파하기도 해서 너무나 많은 관객분들의 사랑을 몸소 체험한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모든 게 관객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선 저희 무대 곳곳에서 공연을 위해 힘써주신 무대, 음향, 조명, 의상, 분장, 소품, 그리고 우리 밴드분들까지 모든 파트의 스태프들, 그리고 또 블루스퀘어 스태프들 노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 배우들이 한 명 한 명 직접 인사를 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한 분 한 분 호명될 때마다 여러분 열화와 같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먼저 우리 댄스 캡틴과 스윙을 맡아주신 배우 강동주, 댄스 박승민, 스윙 김아람, 그리고 스윙 전예나, 앙상블 박대성, 정예찬, 정민희, 김예인, 박종배, 이동원, 아람, 정상일, 이승일, 신형준, 그리고 또 여자 댄스 캡틴 및 앙상블을 맡은 김현지, 배채영, 서재민, 강인혁, 하이진, 또 여시대 메르타를 연기해준 지세롬, 파라오의 김선동, 메레레 유승엽, 조셉의 박성환, 아모나스로의 오세준, 그리고 아이다 김수하! 나가스 차자렘! 네, 먼저 저희가 배우 대표로 아이다와 암네리스와 이렇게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수하 배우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다 역을 맡았던 김수아입니다. 이렇게 다 같이 무대에 서 있으니까 너무너무 든든하고 감격스럽네요. 다들 이렇게 웃고 있지만 이제 토요일 저녁 공연 때 제가 극장에 오면은 다들 진짜 완전히 녹초가 돼서 눈도 못 뜨고 완전 진짜 이렇게 다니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뭔가 좌절감이 들었었어요, 처음에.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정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무대에서 저를 아이다로 믿어주고 또 바라봐주는 그 눈들을 보면서 아, 내가 진짜 할 수 있는 거는 진심을 다하고 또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 없구나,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었던 거는 그냥 진심을 다해 그 순간순간 연기하고 최선을 다했던 것밖에 없었습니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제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스러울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관객분들 이렇게 마지막까지 정말 꽉꽉 채워주셔서 저희 너무너무 힘내서 오늘 춘분에도 엄청 오래 끌고 <laughs> 콘서트에 온 것처럼 정말 힘나서 공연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암네리스 역을 맡은 민경아입니다. 이 작품은 좀 이상해요. <laughs> 너무 저한테 정말 선물 같은 작품이었고, 그리고 <laughs> 진짜 너무 멋진 언니 오빠들과 이렇게 공연할 수 있으면 진짜 감사함을 더 느끼게 해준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저희 공연 보이지 않지만 뒤에서 정말 열심히 한마음 한뜻으로 저희 공연 잘 올릴 수 있게끔 도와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또 저희 공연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 뮤지컬 아이다가 앞으로 또다시 항해를 시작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직 모릅니다. 하지만 그때가 오던 혹은 오지 않던 여러분들 마음속에 뮤지컬 아이다가 항상 아름다운 공연으로 영원히 남기를 개인적으로 바랍니다. 우리 공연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공연은 이제 끝났지만 우리의 삶은, 배우의 삶은 계속되니까요. 저희는 건강하게 새로운 세상, 새로운 공연에서 여러분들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차기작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저희 CC 컴퍼니는 SBS와 함께 저 바로 옆에 국립극장에서 연극 햄릿을 지속하고 있고요. 그리고 10월부터 디큐브 아트센터에서 공연될 마틸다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건강 잘 챙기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